네, 안녕하세요. 하지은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디지털 노마드 혹은 일 인 기업가, 프리랜서 분들을 위하여 시간 관리하는 방법, 시간 관리가 잘 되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네, 저도 물론이고 제 주변에도 일 인 기업가, 프리랜서, 어, 혹은 디지털 노마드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네, 저도 십오 년간의 이제 회사 생활을 마무리하고, 어, 제가 일 인 기업가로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시점에서 초반에 시간 관리에 대한 고민들, 어, 왜 시간 관리가 기존과 다르게 잘 되지 않는 느낌인지, 그리고 어떤 부분을 좀 더 신경 써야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었는데요. 어, 오늘은 여러분들이 시간 관리가 잘 되지 않는 분들 혹은 시간 관리를 조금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회사를 다니다가 갑자기 프리랜서가 되거나 일 인 기업가 아니면 뭐 자신만의 어떠한 컨텐츠를 개발하기 위해서 나만의 시간이 많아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내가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지기 때문에 시간 관리할 만큼의 양이 많아지는 거겠죠. 회사를 다니는 동안에는 사실 출근부터 퇴근 시간까지 하나의 이제 블럭되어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홉 시부터 여섯 시가 정규 근무 시간이다 하면 아홉 시부터 여섯 시 정도까지는 그래도 회사에서 생활을 해야 하고 회사 업무를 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 어느 정도 잡혀 있죠. 그래서 사실 자기 개발을 많이 하시는 분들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게 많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시간들이 사실, 어, 매여 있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사실 회사 안에서는, 어, 자기 개발을 하거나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기에 준비하는 데 가장 중요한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 뭐 사회생활을 하기 때문에 대인관계, 그리고 업무 처리 능력, 회사 내 시스템, 어, 이러한 것들은 최소한 회사 내에서밖에 배울 수가 없게 되는 거고요. 그것을 통해서 회사에서 부족한 부분 아니면, 어, 잘하고 있는 부분들을 여러분들 스스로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하나의 되게 조-, 소중한 자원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저 또한, 어, 비서로 생활을 하면서 최고 경영자분들을 보좌를 하고 그분들 옆에서 비즈니스에 대해서 배우고 공부하고 그리고 제가 더 알아가려고 하면서, 어, 많은 부분들을 배울 수 있었고, 실제로 제가 일 인 기업을 지금 운영을 하고 그리고 제가 다양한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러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어, 저만의 콘텐츠를 만들어 가는데, 어, 굉장히 소중한 자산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 생활을 할 때에는 사실 이렇게 블록되어 있는 시간 또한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시간이 있고, 그리고 그 외의 시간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자기 개발을 하거나 관리를 하고 공부를 해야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어, 시간 관리를 할 시간이, 어, 딱 정해져 있어요. 뭐 출근 전 아니면 출근 후 혹은 주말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 해야 되는데, 그렇게 따지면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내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시간은 일주일에 몇 시간이 될까요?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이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직장인이라면 혹은 학생이라면, 네, 학교에 소속되어 있는 학생이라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어, 블럭되어 있는 시간 외에 내가 활용할 수 있는 자유시간이 몇 시간인지 한번 계산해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이 회사 아니면 공동체, 학교 이런 곳들을 떠나왔을 때 여러분들 온전히 나만의 시간을 활용해야 한다고 할 때에는 정말, 어, 모두에게 주어지는 그 이십사 시간이 통째로 여러분들 것이 되고요. 그 여러분들이 이십사 시간을 전체 다 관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사실 이런 공동체 생활을 하다가 나왔을 때에는 그만큼 관리해야 될 시간의 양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시간 관리할 양이 많아서 시간 관리가 잘 되지 않는다라고 느껴질 수 있고요. 너무 많아진, 갑자기 너무 많아진 시간 때문에 이것을 내가 어떻게 쪼개야 할지도, 어, 감이 안 오는 경우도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저 또한 회사 생활을 할 때에는 출근하기 전에 근처에 가서 카페에서 공부도 하고 책도 보고 퇴근하고 나서도, 어, 책을 보거나 학원을 다니거나 아니면 제가 하는 강의들을 진행을 했었는데 실제로 회사를 나와서 제가 온전히 저만의 시간을 활용을 하다 보니, 어, 사실 할 거는 굉장히 많아요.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이 많고 해야 할 일들이 리스트에 다 적혀있기 때문에 많은데 그 많은 것들을 어떻게 이 이십사 시간을 채우고 그리고 또 쓰다 보면 사실 하루 만에 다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업무를 할 때 보통 그날 해야 할 일을 그날 그날 이제 처리해야 되는 업무의 특성상 제가 적어놓은 것들 다 처리할 수 있었는데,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어, 생각처럼 처음에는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이제 막 고민을 많이 해봤고 주변의 조언도 많이 구해봤습니다. 네, 뭐 데드라인을 정해라, 아니면 뭐 시간을 시간표대로 저, 뭐 할 일을 정해보아라, 이렇게 이야기도 많이 듣고 했었는데, 어, 막상 제가 이제 일상생활에서 저만의 패턴을 찾아가는 데 있어서의 시간이, 어, 좀 한 삼 개월 정도 되니까 안정이 되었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갑자기 많아진 시간 그리고 자유로워진 이제 저만의 라이프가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저만의 패턴을 찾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여러분들도 내가 자유로워졌다라고 했을 때를 대비하거나 아니면 지금 만약에 일 인 기업가 혹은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계신다면 여러분들만의 패턴을 한번 찾아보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내가 최소 몇 시간은 자야 하는지, 아니면 내가 최소, 어, 일주일에 어느 기간은 휴식을 해야 하는지, 뭐 하루 혹은 이틀, 네, 이렇게 해야 되고요. 다른 사람이 하는 방식을 모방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참고해서 여러분들 것으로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요즘 많이 하는 뭐 미라클 모닝이나 아니면 뭐 독서 이런 것들도 자기개발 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고, 특히나 일 인 기업가나 프리랜서 분들은 이러한 것들을, 어, 공통된 이제 소통의 창구로 이용도 하시는데요. 사실 이러한 것들도 자신의 체력 관리가 잘 되어야만 가능한 거고, 책 또한 여러분들이 읽는 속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나만의 패턴에 맞추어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오늘 오늘 해야 할 일, 그리고 이번 주에 해야 할 일을 적어 놓더라도 가장 그것을 지키기 어려운 순간이 바로 이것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건 바로 나 자신과의 타협입니다. 네, 저도 그랬었는데 해야 할 일을 이제 리스트를 쫙 보다가 어, 이거는 그럼 조금 이따 하지 뭐. 아니면 오늘 이제 하루가 다 끝나가면 그래, 이거는 내일 해도 돼. 라는 자신과의 타협이 굉장히 많아지는 순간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어, 왜냐하면 나에게 주어진 시간은 회사 다닐 때보다 많아졌기 때문에 굉장히 내가 할 수 있는 시간이 여유롭다라고 느껴질 수밖에 없고요. 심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많이 느껴지는데, 어, 제가 일 인 기업가로 활동을 하고 이제 혼자서 시간 관리를 하다 보니까 많이 경험하게 되는 게 회사에서와 마찬가지로 그렇게 미루다 보면 그 미뤄진 날, 만약에 제가 오늘 해야 할 일을 좀 미뤄서 내일 하겠다라고 했어요. 했을 때 내일이 되었을 때는 또 내일 해야 할 일이 생긴다라는 거죠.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죠. 오늘 해야 할 일을 미루고 퇴근을 했을 때, 어, 전날의 나를 미워하게 되는 것처럼, 네, 오늘 해야 할 일을 이제 나와의 타협을 통해서 내일이건 뭐 며칠간을 미뤄두었다면 그 사이에 생기는 일들이 반드시 있기 때문에 나와의 타협은 가장 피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협이 잦아지고 많아질수록 시간 관리가 더 되지 않고 우선순위가 밀리고 뒤죽박죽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일 매 순간 그 순간이 왔을 때 아, 오늘 이것까지는 하자라고 꼭 생각을 하시고요. 그리고 자신과의 타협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요, 해야 할 일을 무리하게 잡지 않는 것입니다. 네, 가급적이면 최소 세 가지 정도를 생각을 해서 오늘 해야 할 일을 정하시고요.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이 많다라고 했을 때에는 우선순위가 하위에 있을 경우, 어, 해야 할 일을 세 가지 정도를 한 다음에 그 우선순위 하위에 있는 것들 중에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날 남는 시간에 처리를 하시면 되고요. 이제 시간이 많아졌기 때문에 자신이 관리해야 할 것도 많아지고 여러분들 스스로 개척해 나아갈 것도 많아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어, 기상 시간부터 이제 취침하기 전까지의 시간을 최세, 최소한, 어, 타이트하게 계획을 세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예전에는 이제 회사에 있는 시간 동안에는 회사에 할 일 외에 나머지 시간의 일정들을 채워놨었는데 지금은 이제 매일매일 해야 할 일들을 시간표에 다 적어 놓고요. 그리고 그 시간 안에, 어, 할 수 있는 저만의 이제 시간, 소요 시간을 가-, 기록을 해서 그 시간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제가 그날 해야 할 일들이 시간표에 이제 짜여져 있고 그 시간이 꽉 차 있으면 더 이상 해야 할 일을 넣을 수도 없고요. 이제 만약에 내가 다이어리에 따로 적어 놓은 것이 있다면 남는 시간에 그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이동 시간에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디지털 노마드 혹은 뭐 일 인 기업가 프리랜서라는 개념이 굉장히 자유롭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곳 어디서든 일할 수 있다라는 그 자유로움에 굉장히 매력을 느끼고 계실 텐데요. 그렇게, 어, 우리가 자유로운 만큼 책임을 갖고, 어, 해야 하는 것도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스스로 내가 개척해 나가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요, 그만큼 스스로 책임을 지고 그것에 맞추어서 여러분들이 더 많은 노력을 해야 한다라는 거 꼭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앞으로 여러분들이 일 인 기업가 혹은 프리랜서 아니면 준비하시는 분들 아니면 지금 현장에서, 어, 하고 계신 분들 모두가 내가 시간 관리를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런 남는 시간 혹은 내가 타이트한 시간이 왜 이렇게 부족한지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내가 최소한 해야 할 일들을, 어, 그날 꼭 나와의 타협 없이 마무리할 수 있는지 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이, 어, 지금 시간 관리하면서 어려운 부분들 혹은, 어, 어떻게 잘하고 계신지 같이 남겨주시면 저도 함께 고민해보고, 어, 앞으로 나올 영상에 참고해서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외에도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